어, 중독자들에게는 아, 이 정상적인 삶에서 누리는 어떤 기쁨이나 즐거움은 어, 환상의 세계에서 어, 이렇게 누려야 하는, 그러니까 환상의 세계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의 하나의 시시한 대체물에 불과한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성적인 중독자들에게 있어서 정상적인 성생활은 그것은 그냥 그 환상적인 것에 대한 하나의 대체물에 불과한 따분한 것이죠. 게임 중독자들에게 있어서 이 현실의 이 삶은 어떻게 보면 그 게임 속에서, 그 가상현실 속에서의 어떤 생존 게임을 위한 하나의 대체 정도의 삶이 되는 겁니다. 드라마 매니아, 영화 매니아 이런 중독자들에게 있어서 현실의 삶은 드라마와 같은 삶, 영화와 같은 삶을 살지 못하는 그냥 시시한 대체적인 그런 삶으로 여겨지게 되는 것이죠. 물질 세계가 유일한 어떤 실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세계는 그냥, 그냥 환상에 불과하죠. 그래서 믿음을 가지면 좋지만 언제나 물질 세계에 대한 어떤 하나의 대체물 정도로, 그러니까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하나의 대체물 정도로 또는 어떤 보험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현실에서 환상적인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보완하는 대체제 정도로 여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영적인 삶이 진정한 실체인 것이죠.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정말 요란한 세상의 그 집요하고 강렬한 그러한 소리 속에서 영적인 세계의 소리는 사실은 세미한 소리와 같습니다. 이사야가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지진 속에서도 폭풍 가운데서도 아니고 세미한 음성을 들었었던 것처럼 이 시대의 요란한 세상의 그런 음성과 음향과 화려한 조명 속에 하나님의 말씀은 세미한 그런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들리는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사백오십 명의, 팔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종교개혁을, 위대한 종교개혁을 꿈꾸었지만 사실은 심히 낙심하고 좌절하고 영적 침체에 빠졌던 것처럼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들마저도 이 땅 가운데에서 이 세미한 소리 속에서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를 잘 파악하지 못해서 때로는 우리도 침체를 겪게 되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행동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아쉬움들이 있는 거죠. 어, 어려서부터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대학에 들어가서 많은 청년들이 신앙을 포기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죠. 쟤들이 세상 학문을 공부하다 보니까 기독교가 비합리적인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신앙을 포기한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혀 사실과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이 기독교 신앙을 포기하는 것은 이성적으로 설득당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신앙을 포기하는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 사실은 현실을 실제로 보고 영적인 것을 대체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사람들이 수영을 배울 때나 또는 뭐 이렇게 익스트림 스포츠인 뭐 절벽 타기 같은 거를 배운다고 할 때, 아, 그걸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 가르치는 강사는 아, 걱정하지 말고 해라. 어? 결코 빠지지 않을 거다 라고 가르쳐 주지만 실제로 그 수영을 배우는 사람은 사실은 두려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절벽 아래를 실제로 내려다보거나 물속에서 자신을 지탱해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서 그대로 따라서 하는 것 자체가 어떤 면에서 어려운 거다라는 거죠. 사실은 그 강사가 가르쳐 주는 것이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근거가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믿지 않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다른 사람들은 좀 타고 있고 수영을 열심히 잘하고 있고 할 수도 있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영을 자꾸 못 배우고 그런 걸 못하는 것은 뭐냐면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고 보는 것으로 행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안전에 관한 그 요소가 사실은 그들 눈에 당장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죠. 믿음을 공격하는 것은 이성이 아니라 우리의 감각과 상상력이다라고 루이스는 말합니다. 여기서 서로 갈등을 겪는 것은 믿음과 이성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믿는 것과 보는 것의 갈등이다라는 거죠. 특정한 것들을 계속 믿으려고 하는 의도를 확고하게 다지라고 할 경우에 사실은 이성은 그것을 대항해서 싸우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절대 이성은 신성한 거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이성은 하나님의 은총 없이는 불타는 한 아궁이 속에 있는 눈과 같아서 금방 녹아 없어져 버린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는 순간 우리의 이성은 기독교의 주장을 반대하는 주장을 받아들이도록 설득당할 수 있지만 그 사실은 대부분 다 터무니없는 거다라는. 그러니까 세상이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유혹하면서 믿음을 포기하게 하는 것은 사실은 그 주장이 이성적으로 다 터무니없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이느냐? 당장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성은 진리를 얻을 수는 없지만 믿음을, 믿음이 없을 때 사탄이 마음대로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그것을 빼앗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도구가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믿든지 믿지 않도록 우리가 설득당할 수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합리적인 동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보는 것으로 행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을 가로막는 장애물은 이성이 아니라 탐욕과 공포와 질투와 무관심이다. 우리의 믿음을 가로막는 것은 이성적으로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이 불합리하거나 잘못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두려움과 우리의 질투와 우리의 무관심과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울의 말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바울은 보이는 현실 세계보다 그리스도 안에 주, 안에서 주어진 그 믿음이 더 실제다라고 알고 그렇게 따라 살았죠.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 믿음으로 행하는 것과 보이는 것으로 행하는 것이 이렇게 지금 대척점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재 보이는 상황이 멸망이 지금 확정적이고 뻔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도 믿음을 거부하는 것이 이성적인 판단에서 그것이 비합리적이기 때문에 그 믿음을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믿음을 거부하는 것은 이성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탐욕과 공포와 질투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이제라도 돌이켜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선지자의 말을 끝까지 거부하고 정욕을 따라서 멸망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절망의, 멸망의 직면에 있으면서도 그 죄에 중독된 채로 현상의 세계를 잘못 이해하고 끝까지 멸망의 길을 택하고 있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눈물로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는 별칭을 갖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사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아나돗 출신입니다. 이 아나돗이라고 하는 곳은 솔로몬 왕 때 그 제사장 아비아달이 솔로몬을 거부하다가 추방당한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아론의 자손들 속에서 아비아달 계통이 사실은 제사장 직분에서 이렇게 소외당하고 사독 제사장 계열이 이제 차지하고 있는 이다말 계통의 제사장 계통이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소외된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 아나돗 출신이에요. 물론 예레미야가 아나돗 출신이기 때문에 아비아달의 그 후손이다라고 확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그럴 가능성은 상당히 큽니다. 그는 요시야 시대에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아나돗에서 또 유다 각 지역에서 사역을 시작했고 예루살렘과 성전과 왕궁에서 또 감옥에서 계속해서 복음 사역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역을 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예레미야는 가장 어두운 시대, 가장 그 시대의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았어요. 이런 긴박한 시대적 요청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복중에서 영원 전부터 택하여서 온 세상의 열방의 선지자로 너를 삼으셨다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예레미야는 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을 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저는 아이입니다. 그 당시의 시대의 패역함을 두 눈으로 목격하고 있었던 그 예레미야의 상황 속에서, 그 강팍하고 어두워진 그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크고 힘들고 고난의 일인지, 자신의 능력으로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었던 그 일이라는 사실을 알고서 예레미야는 저는 아이입니다. 저들은 저렇게 말도 잘하고 저렇게 능력도 많고 저렇게 힘도 많은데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들을 설득할 수 있겠으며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거부한 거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일 장 칠 절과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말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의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너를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에 손을 대시고 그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열국의 위에 선지자로 세우셨고 예레미야의 사역의 이 모든 결론은 여기 십 절에서 말하고 있는 거야. 내가 너를 만국 위에 세우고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는 그 메시지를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이사야에게 스랍들이 와서 숯불로 그 입을 정결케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손이, 여호와의 손이 예레미야 입에 말씀을 주고 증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의 입에 있음으로 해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조롱당하고 비방당하고 짓밟히고 온갖 모욕거리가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도 하도 하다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이십 장에 가서 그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말씀을 전하지 않아야 되겠다. 주의 말씀을 전했더니 모든 사람들이 저를 죽이려고 합니다. 짓밟으려고 합니다. 말씀을 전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자기 방에 들어가가지고 문 딱 걸어닫고 안 나가겠다고 하면 이 속에서 심중에서 불 붙는 것 같아서 괴로워서 견딜 수 없나이다. 나의 친한 친구들도 저 자식 유혹을 주어가지고 무너뜨리고 짓밟아버리자. 이렇게 하면서 자의, 저의 길에 지금 올무를 놓습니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예레미야는 심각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요한은, 아, 예레미야는 말로써 글로써 상징 행위로서 뱃띠를 묶기도 하고 토기장이의 집에 찾아가기도 하고 깨진 오주병을 가져오기도 하고 멍에를 메고 살기도 하고 지금 여기 삼십이 장에서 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 이런 행위를 통하여서 공적이고 사적인 모든 사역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의 죄를 가감없이 솔직하게 담대하게 철저하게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회개해야만 된다는 사실을 전하게 된 거죠. 그리고 지금 삼십이 장에서 본 것처럼 지금이라도 항복하라. 너희들은 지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전하게 되니까 예레미야는 수많은 대적들에게 위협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지금 심지어 시위대의 뜰에, 원래는 그 깜깜한 감옥에 갇혀있던 것도 지금 시위대 뜰에다가 데려다 놓는 이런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의 주된 대적들은 어떤 거냐면 거짓 선지자들이었어요. 항상 평안하다, 평안하다. 거짓된 평안과 거짓된 행복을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대하여서 무조건 평안만을 외치는, 죄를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괜찮다, 괜찮다. 여호와께서 택하신 이 성읍이 결코 망할 수가 없다. 여호와의 성전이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결코 망할 수 없다. 과거에 히스기야 때 보지 않았느냐? 앗수르의 군대가 십팔만 오천이 하룻밤에 다 죽지 않았느냐? 결코 예루살렘은 멸망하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거짓된 확신과 거짓된 평강을 외치는 그 선지자들에 대해, 선지자들에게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종교적인 기득권 세력들, 정치 기득권 세력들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죽이고자 하는 이런 상황 속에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엄청난 반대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전혀 굽히지 않았습니다. 친한 친구들이 자기를 죽이고자 하고 유혹하고 넘어뜨리기 위해서 그런 올무를 놓았다 할지라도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위협에도 굴하지 않았고 혼자 있을 때에도 그의 용기는 결코 약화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대적하는 상황 속에서도 예레미야를 지지하는 몇몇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룩이 있었고 그 몇 사람 되지 않지만 그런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죽지 않도록 아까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했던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예레미야는 그 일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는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임박한 심판과 재앙에 대한 그런 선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십 장과 삼십삼 장에서는 하나의 전환점이 이루어지는데 심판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은혜가 주어집니다. 삼십일 장, 삼십 장과 삼십일 장은 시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도 아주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그 은혜가 전파되어지고 있고, 삼십이 장과 삼십삼 장에서는 산문체로, 내러티브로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회복하실 것인지에 대한 말씀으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 삼십일 장 그 삼십일 절 이하에 보면 새 언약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하시고 그들에게 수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을 거부하고 자기 욕망을 따라서 계속해서 죄를 짓다가 결국 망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들을 회복하셔서 새 언약을 주셔서 그 마음 가운데 이제 돌판이 아니라 그의 마음판의 신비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서 하나님과 순종하고 하나님과 언약적인 관계를 회복해서 그들은 나의 하나님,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언약, 다시는 파기될 수 없는 그 언약을 세워서 그들을 회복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주십니다. 이것은 구약에 있어서 가장 아름답고 확정적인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속의 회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새 언약의 특징은 그 마음을 회복하신다라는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의 내용에 있어서는 시내산 언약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 언약이 새겨지는 것이 돌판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겨져서 늘 하나님의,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을 거부할 수 없는 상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겨주고 깨끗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온전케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언약을 선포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삼십이 장에 들어오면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시드기야 왕 제십 년에, 이때는 지금 오백팔십팔 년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애굽, 아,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긴박한 상황이죠. 바벨론에서 완전히 멸망당하기 직전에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너희가 망할 것이다. 이 성은 망할 것이고 시드기야는 붙잡혀 갈 것이다. 아무리 노력해도 붙잡혀 가서 예루살렘에, 아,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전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것을 듣기 싫어서 당시에 기득권 세력들은 예레미야를 가두어버려요. 삼십칠 장 그 십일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좀 더 자세하게 이 내용이 나타나는데, 어, 여러분 한번 뒤에 가서 읽어보세요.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시드기야가 다시, 아, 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불러서 왔을 때 이렇게 예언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어, 예레미야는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지금 시드기야가 항복하면 네 목숨은 살 것이다. 네 자녀들도 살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세요. 근데 시드기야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친애굽파의 조종을 받아가지고 애굽이 지금 곧 올 거다. 애굽이 지금 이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바벨론을 치기 위해서 군대를 끌고 오면 바벨론은 반드시 이 포위를 풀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좀만 기다려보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애굽의 군대를 믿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서, 거부하다가 결국은 시드기야는 자기가 보는 앞에서 아들들이 다 죽고 자기 두 눈까지 뽑히고 바벨론으로 쇠사슬에 묶여서 끌려가는 이런 상황을 지금 직면하고 있는 그런 속에서 지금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은 그들이 이성적으로 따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비합리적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자신들의 정욕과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오라고 그러는데 자신들은 죄 가운데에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겁니다. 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멸망한 거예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감옥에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그의 조카 하나멜의 기업을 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전쟁에서 다 폐허가 되고 아무것도 남게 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기업 물을 자 고엘로서의 의무를 행하라라는 겁니다. 자신의 친척이 빚에 쪼달리거나 집이 따, 땅이 넘어갔을 때 가장 가까운 친척이 그것을 사주는 것처럼 자신의 지금 조카의 땅을 예레미야 보고 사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그러자 바로 그 조카가 와가지고 감옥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땅을 사라고 하는 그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은 칠십을, 칠십 세겔을 달아주고 그 밭을 아나돗에 있는, 고향에 있는 밭을 삽니다. 매매증서를 두 개를 쓰죠. 하나는 써가지고 인봉해두고 하나는 공개해가지고 증인들 앞에서 읽고 그것을 단지에다가 넣어가지고 보관한 이런 상태의 상황 속에서 지금 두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바벨론이 포, 포로가 돼, 포위가 되어 있고, 아, 바벨론에게 예루살렘이 포, 포로가, 저, 포위가 되어 있고 곧 지금 다 멸망할 그런 상황 속에서 밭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파산한 은행에다가 돈을 맡기는 것. 지금 내일 열두 시면 지급 정지 될 거라는 것을 알고 오늘 갔다가 은행에다가 몇십억을 넣고 있는 상황과 동일한 그런 어리석고 무모한 행동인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와 같은 일을 하라고 하셨을까? 이 상징행위 자체가 엄청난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땅을 왜 사느냐라는 거예요. 지금 이 땅은 군사적인 위협 때문에 또 어떤 생산적인 활동도 할 수 없는 아무것도 쓸모없는 그런 땅처럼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그 땅을 사라라는 거예요. 십오 절에서 바로 그 말씀을 하고 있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이같이 말하노라. 사람이 이 땅에서 밭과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예레미야가 이렇게 땅을 사는 것은 먼 미래를 위한 하나님의 준비 작업이다라는 겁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에 유다의 남은 자들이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자유인이 되어서 다시 유다로 돌아왔을 때 그 집과 포도원을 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회복의 약속인 것이죠. 이것을 상징행위를 통하여서 시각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보도록 왕궁의 시위대 뜰에서 이러한 일을 하도록 하신 겁니다. 지금은 가치 없는 땅, 지금은 가치 없는 백성으로 끌려갈지 모르지만 다른 누구도 아닌 바벨론의 군대를 보내신 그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이 땅에 돌아오게 하고 이 땅을 다시 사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바로 이와 같은 장래의 약속과 언약을 들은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의 기도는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과 장래의 계획을 듣고 난 후에 이어지는 기도입니다.